像狼一样 늑대처럼 工作 일하자. 그죠? 늑대처럼 일하다. 이것은 비교적 우리가 比较好理解 잘 이해할 수 있어요. 探讨狼性文化的书籍与文章探讨 연구한 거죠. 이 늑대 문화를 연구한 서적이나 글에서는 그 글들은 可以说是铺天盖地 그죠? 엄청 예, 많다. 천지를 뒤덮을 정도다라는 건 아주 많다라는 의미로 번역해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늑대 문화를 연구한 서적이나 글들은 우리가 엄청 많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소위 狼性 늑대의 이러한 그 성격, 그죠? 예. 늑대의 이러한 성격은 첫 번째 민감한 후각을 갖고 있어서 隔老远 아주 먼 곳에 떨어져 있어도 能嗅到 맡을 수 있죠. 哪里有肉 어디에 먹이가 있는지 냄새를 맡을 수 있는 거고요. 두 번째는 또 具有 갖고 있답니다. 不屈不挠 굴하지 않는 奋不顾身 그죠? 예. 자신을 돌보지 않는 이러한 공격 정신을 갖고 있는 거 늑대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.